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일 지방자치 분권을 선도하는 ETV 세종 종합뉴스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는 국가시범도시 건설과 관련해 민간 참여 스마트 서비스 구축이 지난 5월 본격 착수됐으나 우선 추진사업 6개 스마트 교통 서비스는 오는 8월 현황 조사와 분석 설계를 완료하고 내년 6월 시범 운영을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세종 국가시범도시의 SPC 사업법인을 통해 구축되는 스마트 서비스는 총 21개로 이번에 우선 구축되는 스마트 서비스는 교통 분야 6개 서비스입니다. 해당 스마트 교통 서비스는 리빙 내평 교통종합실증 사업으로 국가시범도시인 세종 5-1 생활권 도입 이전에 우선 1생활권에 적용해 세종 국가시범도시 스마트 교통 서비스의 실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이 올 상반기 세종시에 발령을 받은 신규 전입 공직자를 맞이했습니다. 세종시는 오늘 오전 10시 시청 여민실에서 시정 이해도를 높이고 시정 철학을 공유하고 소통하고자 신규 전입직원 소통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행사는 신규 전입직원 총 84명이 참석했으며 시정 홍보 영상 시청과 유공자 표창, 이춘희 시장 특강, 대화의 시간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춘희 시장은 이 자리에서 새롭게 한가족이 된 직원들에게 세종시의 탄생 배경과 건설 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상 등을 설명하고 행정수도 완성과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조성 등 당면 현안을 통한 국토 균형 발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세종시가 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오폐수 처리를 위해 산당 조성사업 시행사와 공공폐수 처리시설 설치공사 위수탁 협약을 맺고 공공폐수 처리시설 설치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세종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현재 민간이 조성 중인 스마트그린 산단과 벤처밸리 산단의 준공 시기에 맞춰 국비 194억 원을 투입해 공공폐수 처리시설이 가동될 수 있도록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스마트그린 산업단지에는 오폐수를 전이산업단지로 이송해 통합 처리하는 연계 처리시설을 설치하고 벤처밸리 산업단지에는 2200평방미터 규모로 고도 처리 공법을 이용해 신규 공공폐수 처리시설을 설치합니다.
세종시가 지난해 11월부터 조치원읍 침산리 일원에 2차 간판 개선 사업을 추진해 이달 말쯤 조치원읍 원도심이 새롭게 탈바꿈할 전망입니다. 세종시는 원도심 활성화 차원에서 무분별한 광고물을 정비하고 침체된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지난해 9월 간판 디자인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11월 공사에 착수해 간판 개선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번 2차 간판 개선 사업 대상지는 조치원읍 침산리 상업지역 밀집지역으로 사업 대상은 업체 46곳에 58개 간판과 입간판으로 사업비 4억 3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 확진과 장기화로 사업 대상 변경과 포기자 발생 등으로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침산리 행복마을 간판 개선 사업 추진 협의회와 함께 적극적인 노력을 펼쳐 이번에 사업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세종시 직영 세종남부지역 자활센터와 한국철도공사 대전철도 차량 정비단이 오늘 협약을 맺고 자활근로 일자리 확대를 위한 철도역 출장 세차 3년차 사업을 본격화합니다. 세종남부지역 자활센터는 자활근로 참여자의 자립을 위한 일자리 제공 차원에서 지난 2018년 코레일과 협력해 오송역 출장 세차 시범 사업을 시작으로 지난 2019년부터 대전철도 차량 정비단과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코레일은 이 사업으로 자활근로자의 자립 의지를 고취하고 코레일 직원의 이용 만족감이 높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지난 2019년부터 지역 자활센터 출장 세차를 전국 총 25개 역으로 확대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세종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오늘 착한 가게 캠페인에 동참한 바른동물병원과 주식회사 세론, AN 발레학원에 착한 가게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착한 가게는 매월 매출의 일정액을 기부하며 지역사회와 상생을 이루는 가게로 착한 가게로 마련된 성금은 전액 세종지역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됩니다. 지난 2013년부터 시작된 세종시 착한 가게 캠페인은 세종시민의 성원에 힘입어 곧 500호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종시 소담동 주민자치회가 어제 소담 반곡동 내 어려운 지역 주민을 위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기부 프로그램인 착한 가게에 가입하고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소담동 주민자치회는 그동안에도 매월 정기 기부에 참여하며 나눔 실천에 동참하고 있었지만 최근 위원 간 논의를 통해 기부 금액을 증액하고 착한 가게에 가입해 기부 활동을 확대했습니다. 소담동 주민자치회는 기부뿐만 아니라 주민자치회 위원과 가족들이 참여해 주기적으로 동환경정화 활동과 개화산 둘레길 쓰레기 줍기 등 각종 봉사에 참여하며 지역사랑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의 지난해 복권기금 사업평가에서 92개 복권기금 사업 가운데 산림청 녹색자금 사업이 매우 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여건에도 비대면 서비스를 확대하고 코로나19 대응 인력 치유 프로그램 지원과 코로나로 지친 국민을 위로하는 데 앞장선 노력의 결과로 풀이됩니다. 지난해 녹색자금은 복권 수익금 법정 배분액 498억 원이 집행됐으며 주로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녹색 기반 확충 사업과 숲체험, 교육 지원 사업에 사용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무허가 의약품인 아로마테라피 오일을 신장 폐렴 등의 효능 효과가 있다며 환자들에게 제조 판매한 A업체 대표 B씨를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과 약사법 위반 혐의로 구속하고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B씨는 의사가 아닌데도 환자들의 의무 기록지를 검토한 후 오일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복용 중인 약을 중단하라고 안내했고 신문 광고와 자사 홈페이지 등에 환자들을 대상으로 일일 8에서 10방울씩 음용하거나 환부에 바르면은 신장 감염과 투석에서 완전히 해방된다며 신장염과 폐렴 등의 효능 효과가 있다고 광고했습니다. 해당 제품을 구입해 복용한 환자 중에는 오히려 신장질환이 악화되거나 붉은 반점이 생기는 등 피해 사례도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의약품 제조업체 한솔신약 주식회사가 제조한 근고란 등 3개 품목을 잠정 제조 판매 중지하고 회수 조치합니다. 이번 조치는 의약품 GMP 특별점검단이 한솔신약 주식회사를 특별점검한 결과 변경 신고를 하지 않고서 원료 사용량 임의 증감 또는 첨가제 임의 사용과 제조 방법 미변경, 제조 기록서 거짓 작성 등 약사법 위반 사항을 확인한 데 따른 것입니다. 식약처는 해당 3개 품목을 사용 중지하고 대체 의약품으로 전환할 것과 유통품 회수의 적절한 수행 등 전문가의 협조를 요청하는 안전성 속보를 의사, 약사와 소비자 단체 등에 배포하고 앞으로도 의약품 제조소에 대한 불시 점검을 연중 실시해 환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필요한 모든 조치를 신속하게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교육원은 교육원 내 3층 정보관에 수학체험센터 운영 공간을 구축하고 시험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올 12월 세종중학교의 세종수학체험센터 구축을 앞두고 전시 콘텐츠 점검과 개선으로 학생들에게 교육과정과 연계한 전시 콘텐츠와 수업을 활용해 수학 교과에 대한 흥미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세종교육원은 시범 운영 공간의 낙하 경로 만들기와 오일러 한붓 그리기, 매트리킹, 신기한 계산법 등 27종 37품목의 다양한 전시체험 콘텐츠를 마련했습니다. 세종교육원의 수학체험센터 시범 운영에 참여를 희망하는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은 소속 학교를 통해 세종교육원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ETV 세종 종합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